한 개만 먹고 나머지는 사랑하는 이모들을 드릴게요. 애플워치가 왔어요. 충전기, 애플워치 보호필름. 나중에 집 가서 뜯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체온 재시고 명부작성 해주세요. 손님! 진짜 일하다 보면 있잖아요. 와, 진짜 명부작성 안 하고 이런 분들 진짜 많거든요. 아까 그분도 제가 하라고 말했는데 그냥 올라가시다가 제가 이제 손님! 이러니까 이제서야 내려오셔가지고 하고 가셨거든요. 진짜 한 제가 정 그렇게 불안하시면 라텍스 장갑을 끼시고요. 정 불안하시면 안 나오시면 돼요. 어휴. 계란 받았어. 매일 두 개씩 주고 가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또 계란을 주셨습니다. 지금 집에 도착했고요. 제가 오늘 저녁을 이제 먹을 건데 지금 이렇게 초밥까지 시켜봤습니다. 음.
밥을 다 먹고 이제 애플워치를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저 오늘 이거 낮에 오고 한 다섯 시간 정도 안 뜯고 기다렸어요. 집에 와서 이렇게 찍으려고. 애플워치 스트랩이 들어있어요. 포장도 어쩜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시는지 정말 와우 와우 너무 귀엽다. 진짜 어떡해. 진짜 너무 귀엽다. 진짜로. 이렇게 제가 애플워치를 사봤어요. 너무 귀엽죠? 음. 그래서 오늘 제가 알바를 하는 것부터 애플워치 리뷰를 하는 것까지 한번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
이번 역은 눈누난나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해줘. 모두 다 다같이 눌러줘.